안녕하세요. 오토캐드 2006 고급과정 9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solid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시간으로 solid 기본 도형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 도형은 말 그대로 단순한 모양입니다. 박스나 구, Cone, 원통, 쐐기, 튜브 모양 등의 객체입니다. 사실 우리가 surface 모델링을 할 때 3D라는 명령으로 이런 기본 객체 만드는 것을 한번 다뤄봤었는데요. 그때는 제가 뭐 하나씩 다 그려보진 않았습니다. 그 surface 모델링에서의 3D 명령에서 그려지는 객체들은 그리 많이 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설명만 해드렸는데요. 여기서 solid 모델에서는 한번 전부 다 그려보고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solid 객체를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solid toolbar를 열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배울 명령들이 이 solid toolbar에서 앞쪽에 있는 이 기본 도형들인데요. 먼저 박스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선택을 하시고 한 점을 지정하게 되는데요. 이 한 점은 박스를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 하단점이 되겠습니다. 다른 한 점은 그 박스 밑면에 그 대각선 방향에 있는 점인데요. 만일 여러분들이 정확한 사이즈의 박스를 그리시고 싶으시면은 여기서 사각형을 그리신다고 생각하시고 상대좌표를 쓰셔도 됩니다. 자, 골뱅이 100, 50 하면 가로는 50, 세로는, 가로는 100이죠. 가로는 100, 세로는 50짜리 밑면이 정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지정할 게 높이인데요. 높이는 30만 지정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처음 찍은 점이 여기고요. 100, 50이라고 했으니까 100에 50만큼 떨어진 자리에 그 밑면 대각선이 찍혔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30인 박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코너 찍고요. 이번에는 큐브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큐브는 정육면체를 그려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든 변의 길이가 같죠? C 하신 다음에 그 길이를 입력만 해주면 각각 100씩 되는 박스가 그려집니다. 너무 크게 그렸네요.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옵션이 있었죠. 네, length라는 옵션이 있었는데요. 다시 그것도 해보겠습니다. 박스 치시고요. 한 점 찍으신 다음에 length라는 옵션을 선택하면 length, width, height를 차례대로 입력하시게 되는데요. 예, X축 방향의 거리, Y축 방향의 거리, 그 다음에 Z축 방향의 거리, 이렇게 차례대로 숫자를 입력하시게 됩니다. 100, 그 다음 50, 30 이렇게 입력하면 처음에 그렸던 박스와 같은 모양의 박스가 그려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박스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phere인데요. 네, sphere는 뭐 굳이 설명드릴 게 많지 않습니다. 네, 중심점을 찍으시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나 지름을, 그러니까 서클 그리는 거하고 똑같죠. 네, 지정하시면 됩니다. 30짜리, 반지름 30짜리 구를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구를 그렸는데 뭐 이 구라고 하기에는 좀 모양이 이상하죠. 예, sphere를 실행하시고 보시면 isolines가 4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isolines라는 변수에 의해서 좀 더 세밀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상에서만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뭐 hide나 shade를 하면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보이는데 isolines 변수를 조정하셔가지고 화면상에 보이는 구의 모양도 바꾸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십시오. 다음은 Cylinder입니다. Cylinder는 원 기둥이죠. 네, 일단 클릭하시고요. 점을 찍으시면 밑면에, 그러니까 바닥에 지금 지름이나 반지름을 지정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30 정도 줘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높이를 지정하거나 다른 쪽, 그러니까 원기둥이니까 원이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장구처럼 그 맞은편 원의 중심을 찍어달라는 건데요. 여기서 그냥 단순히 숫자를 입력하시면 Z축 방향으로 Cylinder가 그려지고요. 그렇지 않고 다른 점을 찍으면 그쪽 방향으로 향하는 Cylinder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일단 높이 50만 줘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 기둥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원 기둥을 박스에 한번 걸치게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박스가 있는데요. 제가 그릴 원기둥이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쪽에서 끝나는 원기둥을 이제 그릴 건데요. 자, 어떤 옵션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먼저 한쪽 끝은 이쪽으로 지정하고요. 반지름은 30. 그리고 옵션 중에 Center of Other End라는 옵션 있죠? 예, C 선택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처음 찍은 점에서 나중에 찍은 점 방향으로 향하는 원기둥이 만들어졌습니다. Hide 하시면 확인이 좀 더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원기둥을 작성해 봤고요. 그 다음에 원뿔이 나오네요.
자, 원뿔도 Cylinder하고 비슷합니다. 먼저 밑바닥에 중심점을 찍으시고요. 반지름 정한 다음에 여기서 높이를 주면 바로 Z축 방향으로 올라가고요. 꼭지점 옵션을 쓰셔가지고 꼭지점을 다른 곳으로 찍어주면 그쪽 방향으로 향하는 원뿔이 그려집니다. 여기서는 높이를 일단 50을 쳐보겠습니다. 네, Z축 방향으로 솟은 원뿔이 그려졌죠? 자, 아까 그렸던 Cylinder하고 똑같이 박스에 적용을 시켜보겠습니다. Cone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심점 찍으시고 반지름 지정한 다음에 apex라는 옵션으로 꼭지점을 다른 쪽으로 찍어주면 네, 방향이 틀려지죠. Hide 선택하시면 어떤 모양인지 구분이 가실 겁니다. 자, 다음은 Wedge라는 쐐기 모양의 객체인데요. 박스랑 그리는 법이 똑같습니다. 단지 그 반이 잘려나간 모양이라는 것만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torus인데요. 도넛, 뭐 크게 보면 튜브 모양이죠. 얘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중심점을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torus의 반지름을 지정하는데요. 100 정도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는 그 도넛을 이루는 그 관의 반지름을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10 정도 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중심에서 여기까지가 100이고요. 요 작은 관이 반지름 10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solid 기본 객체를 그려봤는데요. 덩어리가 다 차이 있기 때문에 boolean 연산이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또 나머지 명령어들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살펴볼 명령은 align이란 명령인데요. 공간에서 객체를 정확히 지정한 위치로 이동시키는 명령입니다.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AutoCAD 화면상에서 직접 실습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align이란 명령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객체를 좀 그려놨는데요. 왼쪽에 있는 두 개의 객체는 지금 현재 바닥만 같을 뿐이고 방향이나 뭐 크기 같은 건 전혀 틀립니다. 그런데 이 객체를 오른쪽에 있는 모양처럼 둘이 서로 일치한 방향으로 이렇게 한 면이 맞닿게끔 이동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자, hide 명령으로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객체를 이 쐐기의 그 옆면과 같은 방향으로 정렬을 하겠다는 거죠. Align 명령을 사용하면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자, 어떤 방식으로 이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lign 명령을 실행시키시고요. 이동시킬 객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고요. 자, 첫 번째 소스 포인트를 요구하는데요. 이 소스 포인트는 이동의 포인트가 됩니다.
제가 이 점을 찍고 이 끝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럼 선이 연결되는 걸 보이시죠? 실제로 선이 그어진 건 아니고요. 두 점이 만나게 될 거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점을 입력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히 첫 번째 점만 이어주고 엔터를 치시면 이동이 됩니다. 그죠? 네. 이번엔 두 번째 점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역시 이 객체 선택하고요. 두 번째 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네, 두 번째 점까지 이어지면 객체가 회전을 합니다. Z축을 기준으로 객체가 회전하면서 방향까지도, 한쪽 방향까지도 맞게 됩니다. 세 번째 소스 포인트를 요구하는데, 예, 제가 여기서 엔터를 또 쳐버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es 하면은, 자, 어떠세요? 이동에 그치지 않고 한쪽 방향이 돌아간 것을 보실 수 있죠? 예, 이렇게 두 점을 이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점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점은 여기랑 맞겠네요. 누르는 순간 바로 이동이 됩니다. 자, 이러면 첫 번째 이동하고 두 번째 Z축 방향으로 회전하고 세 번째 면까지 맞추면서 오른쪽 그림과 똑같이 됐죠. 네, 이런 기능을 하는 것이 얼라인 명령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배워야 할 내용을 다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다양한 solid 모델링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